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어머니 댁에 가서 셀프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저는 오늘 머리 염색하러 왔습니다. 어머니 댁에 염색하러 왔고요. 어머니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예. 아, 예, 어머니 멘트대로 예, 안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예, 머리 염색을 하고요. 특별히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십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참고로 어머니께서 예, 예전에는 제 머리 커트도 해주셨어요. 예.
맞아요.
예, 어머니가 아가씨 때 잠깐 예, 미용 쪽으로도 배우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커트 염색 잘하십니다. 예, 저희 집에 뭐 아버지 그리고 남동생 저 염색은 거의 어머니께서 예, 다 잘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셀프 염색하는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아, 구독자 수가 지금 벌써 예, 35명이 넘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아들 사랑해주세요.
아, 절대로 시킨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시킨 거 아니고요.
<laughs>
예, 어머니께서 그냥 자진해서 하시는 겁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편집 기술이 많이 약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데,
처음에는 다 그렇지 뭐.
예, 그 편집하는 기술하고 그런 것들을 차차 연습해서 재밌고 예쁜 영상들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발전하는 예, 브이로그 일상 예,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어머니하고 잠깐 얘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그 약품은 보통 가격이 얼마 정도 합니까? 이 염색약이?
10,000원 합니다.
아, 10,000원 정도 합니까?
네, 1년 씁니다.
10,000원 가지고 1년 쓰신다고요?
예.
오. 보통 어디서 구매를 하시죠, 어머니?
재료상에서 삽니다.
재료상에서.
미용 재료상이에요.
아, 미용 재료상에서.
예.
그 어머니 친구분이 지금 미용사로 또 활동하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돈 받아요.
그분한테 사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돈 받는 거예요?
네.
예.
그러시구나. 10,000원밖에 안 하고. 예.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네, 그렇게 이렇게 해서 다 집에서 하세요.
야, 10,000원 가지고. 아, 어머니 집에서 다 하면 안 됩니다. 예, 전국의 미용사분들이 다 굶어 죽습니다.
아, 그거는 그렇죠.
예, 적당하게 해야 됩니다.
맞아요.
예, 워낙 또,
흰머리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해요.
아, 흰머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로 이제 방식은 처음에 어느 머리부터 시작하시죠?
옆머리부터 합니다.
옆에 머리.
네.
아, 옆에 머리부터 왜 하시는 거죠?
다른 데는 새치가 없는데 옆머리가 살짝살짝 새치가 올라왔어요.
예. 예.
거기부터 먼저 해요.
아, 아버지 할 때는 어디서부터 하십니까?
아버지는 뒷머리부터 합니다.
아버지는 뒷머리부터 하시고.
뒷머리가 많이 새었어요.
아버지가 저랑 좀 다르시네요.
젊은 사람이잖아요.
아. <laughs>
<laughs> 젊은 차이잖아. 젊은 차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저희 어머님은 좀 침착하시고, 예, 뭐라고 해야 되죠? 어머니 생각하실 때 본인 이미지가 어떠십니까?
저는요, 깔끔한 이미지입니다.
예. 아, 좀 어머니 좀 결벽증 좀 있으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좀 깔끔한 성격.
예. 아, 잠깐만요. 그 찍찍이 어디, 아, 티에 있구나. 아, 잠깐만요. 예. 예. 저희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예. 아, 계속 하시던 해주십시오.
사랑하는 엣지.
예.
<laughs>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십니까? 예, 일명 찍찍이라고요.
음,
뭐 이불이나 먼지 제거, 방바닥 제거할 때, 예, 최고입니다.
방바닥 먼지 제거, 머리카락 제거.
예, 제 기억에도 항상 그 어릴 때 생각하면은 제가 남구도 살고 수성구에도 살고 지금은 달서구에 살고 있지만 항상 어머니께서 빗자루를 두 개, 세 개 같이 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느낌에도 항상.
음.
예, 한 개는 때리는 용이고요. <laughs> 한 개는 청소용인데,
<laughs> 착해서 많이 안 때렸어요.
예, 늘 빗자루가 있었고 하여튼 깨끗했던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어머니 집 오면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예, 그래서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뭐 그런 것들을, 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항상 이미지가 깔끔하다는 거. 예. 그래서 지저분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이미지라는 거, 하여튼 그런 것들을 왜 저도 나름의 어머니한테 그런 걸 많이 받아가지고요. 예. 깔끔한 이미지,
이왕이면 깔끔하면 좋아요.
예, 깔끔하고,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염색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원한 느낌도 있고, 예, 10분이면 하시면 되니까 시원하고요.
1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또 이미지 변신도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감을 때 또 짜릿하잖아요. 그죠? 예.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염색을 하면 기분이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이왕이면 남 보기 깨끗한 게 좋지.
그렇죠. 이 염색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거의 기본적으로 나이가 5살에서 많게는 10살 정도까지도 차이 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다 했습니다.
예, 다 했습니까?
네.
아, 한, 뭐, 4분도 안 걸리게, 그죠? 여러분, 실제로 미용실에서 염색하시면 보통 얼마지? 한 3, 4만원 하나요?
2만 원 할 때도 있고 할머니들 가는 데는 15,000원도 하고 10,000원도 하고요.
아, 예. 아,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할머니들 가시는 데는 15,000원도 하고 뭐 10,000원도, 예.
예, 젊은 사람들 가는 데는 3, 4만 원도 하고요.
그쵸. 뭐 기본 미용실 가시는 3만원, 4만원 요렇게 하는데,
지금 제가 하는 거는 1,000원밖에 안 들었어요.
예, 지금 하시는 거는 어머니 말씀은 1,000원밖에 안 들었다고 하시네요. 싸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새치라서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예. 예. 예.
좀 쉬었으면은 예쁜 아들을 이렇게 해주면 안 되죠.
아, <laughs> 예, 간단한 새치 정도는 집에서 하시고요, 셀프로.
<laughs>
가급적이면은 흰머리가 많으시면은, 예, 상부상조 미용실 가서 꼭 하시라고 어머니 말씀하시네.
그래. 상부상조 미용실에 가서 해야지.
맞습니다.
그래야지, 그래. 그래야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
그래야 더불어 살고 국가 경제도 그렇고요.
맞아요.
예.
예.
예, 우리는 너무 더불어 살아가지고요. 집이, 예, 더 좋은 데 가야 되는데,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가급적 미용실에서 이용하시되, 예, 아, 예, 완성됐습니다.
짜잔, 다 했습니다.
예, 앞머리, 옆머리, 예, 아, 잠깐만요.
네. 앞머리 다 했습니다.
뒷머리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 예, 뒷머리. 아유.
뒷머리는 없어서 할 게 없어요.
아, 안 하셨어요.
네.
예. 그리고 요 귀마개는 꼭, 예, 예, 착용을 하시면 귀에 안 들어가고, 예, 좋다는 거, 안내, 예, 예,
예. 예. 착용하면 좋아요. 예. 물도 안 들어가고, 씻을 때도 귀에 물 안 들어가기 좋아요.
예. 아, 아버지 좀 이따 얘기 지금 촬영하고 있어가지고요. 예. 잠깐만, 잠깐만. 아, 아버지. 예. 자, 일단 어느 정도 마무리 됐으니까, 네, 인사하고, 예, 마무리하다 했어.
예, 염색은 다 됐어요.
어머니, 요 구독자분들 보고 계시니까 인사 좀 하고, 예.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멘트 좀 더 길게 하셔야 됩니다. 예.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laughs> 아, 예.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어머니, 제발 시킨 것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셀프, 예, 염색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짜잔.
예, 다양한 컨텐츠로 많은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